처음 가보시죠?
네. 왜 가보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
아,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.
알아야 된다. 그 은혜를 여러분들 그래서 거두셔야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. 또 하나님은 왜 만나를 매일 거두게 하신 줄 아십니까, 여러분? 왜 매일매일 거두게 하셨을까요? 은혜는요, 보관이 안 돼요. 은혜를 담는 냉장고는 없어요. 은혜는 매일 받아야 되는 거예요. 은혜는 매일 받아야 돼요. 그리고 왕년에 갔던 수련회 받았던 은혜를 오늘 살 수 없어요, 여러분. 우리가 옛날에 부흥회 갔던 그 은혜를 오늘 살아낼 수 없는 거예요, 여러분. 은혜는 하루하루 받으셔야 돼요. 그게 바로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주신 이유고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매일매일 거둬야 되는 이유인 거예요. 여러분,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, 우리를 디자인하시는 신앙과 성경.